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조세케이입니다. 자, 오늘 표현 세 가지 배워볼 텐데요. 지난 시간에 우리 했던 거 반대 표현을 좀 배워볼게요. 자, 지난 건 너무 비쌌다는 거였죠. 오늘은 싼 걸 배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그거 굉장히 싸네요. 엄청 싸네요. 영어로 뭐라 할까요? That's a steal. 뭐라고요? That's a steal. 훔친 거나 다름없이 싸다 이거지. That's a steal. That's a steal. 두 번째, 적정한 가격이네요. 적정한 가격입니다. That's a reasonable price. 뭐라고요? That's a reasonable price. 따라합니다. Reasonabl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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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정한, 적합한. 그래서 너무 지나치게 싸지도 않고 비싸지도 않고 적정하다. That's a reasonable price. That's a reasonable price. 마지막, 전 세계 어딜 가나 깎아주는 거 있죠? 자, 깎아주실 수 있어요? 저 좀 깎아주실 수 있어요? 깎아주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죠? 디스카운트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Can you give me a discount? Can you give me a discount? Can you give me a discount? Can you give me 아시죠? 나한테 줄 수 있냐? 무엇을? Discount, 할인을. 그래서 Can you give me a discount? Can you give me a discount? Can you give me a discount? 오늘 너무 쉬웠어요. 그죠? 오늘 표현 되게 쉬웠습니다. 이렇게 싸다는 거, 깎아달라는 거 꼭 외워두시면 외국 시장 가서 많이 쓸 수 있을 겁니다. 알았죠? 고생하셨고요. 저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